꺽지야, 뺐으라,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간다. 우와, 우와, 꺽지 잡았다. 자, 오늘의 첫 꺽지입니다. 어, 여기.
아빠 뜰채는.
여기다가
어, 너무 세.
어, 빨리 가마. 뭐가 세?
느낌이.
진짜 계속 가마, 가마. 자, 오늘은 밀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밀양에 뭐하러 가냐? 꺽지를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 가서 텐트도 치고 고기도 구워 먹고. 맞아? 오늘 몇 마리 잡을 거야, 근데?
음, 여섯.
여섯 마리. 알았어. 아빠도 그러면, 아빠는 일곱 마리. 알았지?
난 여덟 마리.
자, 밀양으로 바로 출발해 볼게요. 한 시간 정도 걸리네요.
아빠, 아빠 우리 아빠, 아빠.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자, 슈퍼 가서 뭐 먹을 거야, 너? 뭐 먹고 싶어 했잖아, 슈퍼에서.
모르겠어.
날씨가 어때, 오늘?
좋아.
좋아. 고기 많이 잡힐 것 같아?
오늘은 춥지 않고 더우니까 고기들이 시원한 물가로 옮겨서 우리는 시원한 물가로 옮겨서 잡자.
응. 응. 좋아.
물고기를.
어, 벨트를 해야 돼, 앞에 담고.
음.
맛있어. 물도 먹으면서 해. 자, 출발한다, 이제.
아빠, 아빠 짱 참깨가 무슨 맛이에요?
참깨 고소한 맛.
꺽지야, 뺐으라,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간다! 자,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한번 낚싯대 한번 던져보고, 그 다음에 이제 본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평광 쓰고 한번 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예전에 지나다니면서 봤는데 포인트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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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은, 은어다, 은어!
꺽지야?
어때? 안 무서운 거 아니야? 우와, 고기 봐라. 우와. 자, 너 슬리퍼 신고 물 안에 들어갈래? 어? 아빠 슬리퍼 들고 올까? 어? 그럼 여기, 여기 딱 서 있어. 여기 안, 안으로 와. 괜찮아. 그 안쪽으로 들어와, 안쪽으로.
아, 와와 왔다 왔다 왔다. 와, 크다. 우와, 우와, 꺽지 잡았다.
왜 이렇게 거 나한테 달지 마.
자, 오늘의 첫 꺽지입니다. 어, 여기
아빠 뜰채는
뜰채 차에 있어. 글러범에 나왔네요.
갖고 와, 통도.
아, 아, 왔다. 우와, 크다. 잠깐만. 괜찮아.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우와, 크다. 괜찮아, 아까. 우, 관찰할 거야. 와, 이번에도 사이즈 좋은 꺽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어, 너무 세.
어, 빨리 가마. 뭐가 세?
느낌이
진짜 계속 가마, 그만.
센데?
세? 가, 가봐. 뭐가 투둑투둑해? 그건 아니고 그냥 무거워.
똑똑. 어, 무거워.
계속 가봐. 풀 걸렸나 보다. 네, 여기 두 번째 포인트에서 꺽지 제법 사이즈 괜찮은 녀석으로 두 마리 잡고 <laughs> 두 마리 잡고 이제 포인트 이동 중에 미끄러져 가지고 낚시 릴 깨지고 손가락 찢어지고 지금 포인트 이동 중입니다.
목동까지. 그리고 또 굴러 떨어진 거든. 나도.
다행히 아들은 많이 안 다쳐가지고 천만다행입니다. 경사진데 올라가다 미끄러지면서 저는 굴러 떨어지고 애기는 딱 돌 잡고 있어가지고 안 넘어졌는데, 어, 항상 안전 주의하십시오. 아.
끊겼죠. 끊긴 거, 끊기고, 요.
어, 어, 괜찮아. 이제 저희는 이제 고기 사가지고 밥 좀 먹고 낚시 조금 하고 다슬기 조금 잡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까 자기 손으로 좀 만지지 마세요.
어? 괜찮아. 그럼 아빠 이찬이 어떻게 만져? 손 다 다쳤는데. 음. 저번에도 이 고기를 샀는데 오늘도 이 고기를 샀네요. 애기가 이거 먹고 싶답니다.
아, 나
주지? 맞지, 이찬아?
어, 먹을 고기는 어, 나한테 보면 안 돼. 아,
어?
무슨 음식이게?
아, 칸
<laughs> 내가 지금 못 진짜.
어휴, 그 어쩐지 뭐가 차갑다 했다. 침을 엄청 하잖아. 쟤는 오늘 이빨도 안 닦았잖아. 어휴, 냄새. 어휴, 냄새.
이것도 봤잖아. 여기야. 이것도 봤잖아. 여기야. 이것도 봤잖아.
어? 아, 아까 꼭 찍어. 아, 우와, 이거 너무 좋은데 고기 기름이었어? 어. 볕이 너무 세서 일로 옮겼습니다. 오늘도 돈마호크. 제 애가 비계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돈마호크가 나을 것 같아서 돈마호크를 사왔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딱. 밥 먹자. 음. 집이 이거 고기 한번 먹고 제가. 아니 고기 여기 있네. 맛있어 고기? 고기 어때 있잖아. 위험한 거 같아. 게다가 이렇게 치고. 우와. 자자.
자, 저 뭐죠? 네, 굴다리 밑에서 캠핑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도저히 땡볕에서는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굴다리로 왔습니다. 밑에 이렇게 다리 밑이고 뒤에는 앞뒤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먹을까? 어?
아, 뜨거워.